여러분들이 있잖아. 이제 8월달 휴가 몇 번 갔다 오고 나면 금방 9월달 되잖아요. 이 9월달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어요? 바로 리플이 이 10,000원이라는 금액, 이게 상당히 상징적인 금액이잖아. 이걸 돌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 버렸어. 뭐 하나 보여줄게요. 지금 이 USA Today라고 하는 신문에서 나온 내용인데 이게 상당히 공신력 있는 신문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무슨 기사가 나왔냐? 이거 번역해 줄게. 자, 보면은 내가 만약에 지금 100만 원이라고 하는 투자금이 있다면 그걸 투자하는 가장 현명한 선택은 리플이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어. 단순히 코인에 투자한다, 나스닥에 투자한다, 뭐 S&P 500에다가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하고 많은 코인 중에서 리플에다 투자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단순히 리플이 좋다, 여러분들 리플 사라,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기사가 아니라 지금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리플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 분위기가 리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지금 이 기사에 나온 거라고. 자, 이 내용 궁금하지 않아요? 자, 오늘 수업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고용지수 발표되고 나서 주말 내에 한번 급락 나오고 어느 정도 다 회복은 됐지만, 아, 이것도 가격대 보니까 또 시장 분위기 보니까 당분간 좀 지루하겠구나, 원래 휴가철에는 재미없었지, 이런 생각들 하고 계시잖아. 근데 쌤은 지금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지금은 말 그대로 폭풍전야, 이렇게 보고 있어. 어떤 폭풍이 몰아치냐? 리플이 10,000원이라고 하는 그 상징적인 가격을 넘을 시점이라고 보고 있다고. 자, 잘 들어봐요. 자, 지난 7월 달에 FOMC 일정에서 금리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동결됐잖아. 이때도 트럼프가 FOMC, 연준이죠. 연준한테 야, 너네 금리 내려라, 이렇게 상당히 많이 압박을 했었단 말이야. 지표도 많이 좋아졌었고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도 많이 개선이 됐었단 말이야. 근데도 동결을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 이 트럼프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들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트럼프가 어떤 인물이에요? 장사꾼이잖아. 그리고 트럼프가 목표하고 있는 건 미국의 이 재정 상황을 정상화시키는 게 최우선 목표란 말이야. 그래서 관세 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폈던 거라고. 근데 당장 주말에 뭐 있었어, 여러분들? 연준에서 이 고용지표를 발표를 했는데 또 안 좋다고 나왔어. 그거를 이 화딱지나 있는 트럼프가 조사를 해보니까 뭐였다? 통계 조작이라고 나온 거예요. 통계 조작이라고. 얼마나 화났겠어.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 이 고위 관리를 해임시켰다고. You fire. 응? 잘라버렸단 말이야. 이게 단순하게 아, 통계 나쁜 짓 해가지고 잘렸구나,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트럼프가 그만큼 지금 금리 인하에 눈이 돌아있구나를 보여주는 대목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고위직 경질 사태를 시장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뭐 이전 정권 얘기 이런 거 다 빼고 연준, Fed 있잖아. 너네 일 똑바로 안 하면 너네도 칼바람 불 거 각오해라. 이렇게 선전포고를 했다라고 보는 거라고, 시장 자체가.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9월 달에 뭐 있어요? FOMC 일정 있잖아요. FOMC 일정에서 뭐 결정돼? 금리 결정되잖아. 그러면 이 금리가 어떻게 될까? 7월 달에도 여러분들 동결했는데 9월 달 이 난리를 쳤는데 9월 달 어떻게 되겠어? 인하하겠지. 당연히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고. 근데 중요한 건 아 그래 금리 인하 좋다 이거야. 금리 인하되면 시장에 돈도 조금 돌고 투자 심리도 어느 정도 회복할 거니까 어느 정도는 좋겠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야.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어. 트럼프가 7월 달에 금리 동결이 됐을 때 너네 두고 봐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통계가 조작되었다라는 내용까지 나왔어. 그러면 여러분들 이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때 과연 0.25%만 금리 인하를 할까? 과연 이 트럼프 보여요 지금? 이렇게 화난 상태에서 0.25 내리면 과연 칼춤을 안 출까? 추겠지. 여러분들 이런 걸 알아야 된다고. 그러면 금리가 몇 퍼센트까지 내려갈까? 0.5%인 빅 스텝급의 인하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봐봐. 차트 보면서 얘기를 해줄게. 이 트럼프가 집권하기 전에 24년도 바이든 정부 시절에도 금리 인하가 나오는 시점부터 이 코인 시장에 유입되는 자금량은 상상을 초월했다고. 여러분들 상상을. 그리고 그때까지는 미국은 상당히 보수적이었기 때문에 항상 0.25%만 낮춰왔단 말이야. 점진적으로. 그게 여러분들 바로 오는 9월 달에 0.5%라고 하는 빅 스텝의 금리 인하가 나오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리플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비트코인 지금 많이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잖아. 9월 달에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2억이라는 금액을 도달하게 된다. 이걸 가정하게 되면 여러분들 리플의 가격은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250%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 250% 얼마야, 여러분들? 10,000원이라는 금액을 돌파하는 시점이 온다고. 이렇게나 중요한 시기야 지금 리플이. 자, 그래서 다시 이 기사 봐줄게. 자, 지금 뉴욕 증시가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상승하면서 마감했대. 9월까지 여러분들 아직 한 달 가까이 남았다고. 물론 생각해보면 짧겠지만 근데 벌써부터 상승 마감을 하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야. 왜? 0.5%라고 하는 대형 금리 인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엄청난 돈이 풀린단 말이야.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런 기사도 나왔어. 자, 트럼프 이번 주 숏 포지션이 청산 폭탄이 터질까? 이 고용지수 조작 발표 나오고 나서 리플이 지금 보여줄게요. 이 하방으로 추세를 만들었을 때 여기서 앞으로 리플이 떨어진다에다가 베팅을 한 사람들, 숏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했다고. 그런데 그 숏 포지션들이 이번 주, 그러니까 8월 8일 날짜 이전까지 싹 다 청산을 시키겠다 이 말이야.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 딱 봐요. 지금 이 4,200원 구간대에서 대부분 하락에다 베팅을 했잖아. 이게 청산 금액이 나오려면 리플의 가격은 다시 한번 5,000원 이상인 전고를 한번 건드려야 돼. 한번 친단 말이야. 그러면 하락에다 베팅한 사람들은 전부 다 청산이란 걸 당하겠지. 그러면 어떻게 돼 여러분들? 상단에서 누르는 압박이 사라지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이 8월 8일 날짜 앞두고 리플이 다시 5,000원 이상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은 뭘 준비해야 되겠어? 어떤 거를 준비를 해야 될까? 지금 이미 리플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리플에다 돈을 더 넣어야 될까, 여러분들? 아니지. 그게 아니야. 쌤이 항상 말했지만 리플이라고 하는 친구는 목표가인 3만 원대까지 그냥 가지고만 가면 돼. 지금 뭐 작게는 리플에 100만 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지만 1,000만 원, 억 단위까지 들어가 있는 투자자들 세고 셌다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리플을 바라보게 되는 관점이 바뀔 수 있어. 이제 리플로 돈 벌 수 있는 시기가 눈앞에 다가왔다라는 얘기야. 여러분들 이번 9월 어떻게 보내느냐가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리플 투자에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당장 몇 주 동안 어떻게 흔들지, 어떤 악재 터뜨려가지고 개미를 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뚝심 있게 기다려야 된다고. 언제까지? 리플이 10,000원을 돌파하는 시간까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은 엄한 곳 가서 기웃기웃 거리거나 이상한 기사 보면서 근심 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아니라 지금 당장 바로 쌤 영상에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줘야겠죠. 자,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어떻다? 오는 9월 달에 있는 FOMC 일정인 금리 인하 발표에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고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진짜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그냥 그저 그런 서민으로 남아있을 수 있다. 그런 중요한 시점이다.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리플의 가격뿐만 아니라 금리 인하가 되면 나머지 코인들, 이 코인 시장에 얼마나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게 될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혼자서 힘들잖아. 당장 다른 코인들 막 40%, 50% 이렇게 막 급등 나오고 있는데 이거 올라가 있는 거 탈 거? 이거 아니잖아. 여러분들 이런 거 타서 결과 좋았던 적 없잖아. 그러면 뭐 해야 돼? 쌤이 알려주는 시장 상황이랑 종목들 보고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쉽잖아. 쌤이 다 알려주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지금 보는 것처럼 쌤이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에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 이 공부방에서 쌤이 리플 관련된 내용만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만 관련된 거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돈 벌 수 있는 코인 종목들까지 다 공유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공부방에 들어오는 방법 쌤이 다시 한번 알려줄게. 지금 영상 하단으로 조금 내려보면 댓글창에 쌤이 이렇게 링크를 하나 남겨둘 거예요. 핸드폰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누르면 바로 문자 보내주는 창이 나오는데 거기다가 공부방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두면 쌤이 바로 초대해 줄 거예요. 당연히 공부방 들어오는데 쌤이 치사하게 뭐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해라 이런 얘기 하겠어요? 안 한단 말이야. 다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해주면 쌤은 만족한다니까. 그리고 지금 이 채널 쌤이 매일매일 촬영하는 영상 조금 더 심도 있게 다른 영상들 올리고 있으니까 이 채널도 와서 구독해주면 되겠지. 자, 다시 지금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보면 댓글란에 이렇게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있을 거예요. 요거 한번 터치하면 핸드폰에서 문자창이 바로 나올 건데 여기다가 공부방 누르고 그냥 전송 누르면 쌤이 바로 공부방에 초대해 주는 거예요. 자, 이해됐죠? 자, 결국에 쌤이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번 9월 달에 나오게 되는 금리 인하는 0.25포인트가 아니라 0.5포인트라고 하는 빅 스텝급의 금리 인하가 나올 수밖에 없고 본격적인 불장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그만큼 트럼프 집권 이제 1년 차란 말이에요. 가장 힘이 있을 때 안 그래도 밀어주고 있는 리플에다가 힘을 더 실어줄 가능성이 9000%예요. 9000%. 거의 기정사실이지. 이 상황에 쌤이랑 같이 큰 돈 한번 벌어서 연말에 진짜 따뜻한 나라 가가지고 바캉스도 즐기고 호캉스도 좀 즐기고 오자고요. 알겠죠? 쌤이 오늘 영상에서 진짜 중요한 내용 얘기했는데, 자, 쌤 오늘 수업 괜찮았다. 한 번 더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공부방하고 쌤의 1타코인 채널 구독해주러 오는 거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내일 수업 더 알차게 준비해서 만나도록 하자고요.